절여서도 해봤는데 저는 이게 더 좋아요. 대파가 불면증에도 좋다고 하잖아요. 안에 거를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종갓집 며느리입니다. 오늘은 대파김치를 담글 건데요. 올해 그냥 넘어갈까 했는데 남편이 대파김치 노래를 불러서 감칠맛이 좋은 대파김치 만들어 볼게요. 준비한 대파는 3kg인데요. 대파를 깨끗하게 씻은 다음에 여기에서 잎이 나오는 부분 이 정도를 잘라주면 돼요. 위에 잘라낸 잎은 썰어서 냉동 보관해도 되고요. 저는 말려서 육개장 끓여 먹으려고 지금 말리고 있는 중이거든요. 이 대파는 대파 김치용으로 나오는 대파가 있거든요. 좀 굵으면서 길어요. 이걸 가지고 김치 만들어 놓으면 정말 맛있어요. 저는 이거를 2등분만 해줄게요. 2등분 하고 난 다음에 중간에 칼집만 넣어줘요. 대파 흰뿌리 부분에는 비타민이 사과보다 5배가 많다고 하니까 말할 것도 없죠. 사과를 깨끗하게 씻었어요. 사과 한 개 500g이에요. 껍질까지 넣어줄게요. 사과가 없으면 배도 괜찮아요. 양파 2개가 350g이에요. 양파도 썰어줄게요. 사과하고 양파를 넣어줘요. 멸치젓 생젓이거든요. 멸치젓 100g. 건고추 물에 불린 건데요. 건고추 50g을 200ml 물에다가 조금 불려줘요. 이것도 넣어주고요. 갈치액젓 100ml인데요. 멸치액젓도 괜찮아요. 멸치 생젓이 없으면 멸치 액젓으로 200ml 컵으로 하나 해도 괜찮아요. 믹서해 놓은 거를 부어주고요. 죽인데요. 물 800ml 정도에 다시마를 넣어서 불려서 그 물에다가 밥수저로 4큰술 정도 넣어서 죽을 쓴 거거든요. 다시마 육수에 죽을 쓴 거예요. 넣어주고요. 마늘 5큰술, 생강청 1큰술, 새우를 말린 건데요. 건새우 20g 넣어줄게요. 통깨 2큰술, 고춧가루 200ml 컵으로 1컵, 반 컵이에요. 1컵 반 넣을게요.
여기에 죽이 들어가서 좀 이렇게 뭉개줘요. 양념을 만들었으니까 버무려 볼게요. 간이 맞는지 볼게요. 적당해요. 항상 김치는 간이 적당하게 맞아야 숙성됐을 때 정말 맛있어요. 저는 이거 절이지 않고 바로 하거든요. 여기에 벌어진 사이로 양념이 들어가게 이렇게 묻혀줘요. 절여서도 해봤는데 저는 이게 더 좋아요. 이렇게 벌어진 사이로 양념을 이렇게 집어넣어주면 돼요. 대파가 불면증에도 좋다고 하잖아요. 충분히 숙성시킨 다음에 먹으면 일반 쪽파 김치보다도 이걸 더 잘 먹더라고요. 나이 먹으면 잠을 못 자잖아요. 요즘 갱년기가 오면서 잠을 잘 수가 없어요. 잠이 잘 오는 음식들을 찾아서 만들어 먹거나 그러거든요. 약을 먹는 것보다 음식으로 하려고 애를 많이 쓰고 있는데요. 이 대파가 또 수면에도 되게 도움을 준다고 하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대파김치 3kg를 담갔는데요. 숙성을 시킨 다음에 김치냉장고에 넣어놓고 드시면 맛있거든요. 숙성을 시켜볼게요. 대파김치를 실온에서 3일 정도 숙성시킨 다음에 김치냉장고에 넣었는데요. 한번 볼게요. 안에 거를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 아직은 대파의 매운맛이 조금 남아있어요. 대파의 톡 쏘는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지금 드셔도 되는데요. 푹 익힌 다음에 내년 여름쯤에 이거를 꺼내 먹으면 정말 맛있거든요. 한 통 거의 다 찼었는데 숙성이 되면서 쑥 내려갔는데요. 대파는 충분히 익혀서 먹어야 정말 시원하면서도 맛있어요. 김장이 끝나고 나면 대파가 그래도 많이 저렴해지거든요. 남자들이 이 대파김치를 좋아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대파김치 맛있게 담가 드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